아이닉 이십오 년형 무선청소기 i20 엘리트 화이트는 강력한 흡입력과 가벼운 무게로 사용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소음이 적어 조용한 청소가 가능하며 긴 사용 시간으로 한 번의 충전으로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성능에 비해 저렴하다고 극찬하며 조립이 간편하고 먼지통이 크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. 이 청소기는 집안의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